움직이지 마. 지금 복장 왜 이래? 여기 다 해병대야? 대답해. 다 해병대야? 해병대 몇 기인데? 몇 기야?
32기입니다.
여기다 사칭하는 것 같아. 해병대 아니지?
아!
근데 왜 해병대 사칭하고 있지?
대장님이 입혔습니다.
너 장교야?
아!
너 소위야? 이 계급장 뭐야? 너 하사야?
아! 예.
미필이지?
군필입니다.
어디 나왔어?
일경 나왔습니다.
근데 왜 장교 사칭하고 있어? 모자 벗고 OR 맞춰 들어와. 여기 하사야?
아닙니다.
근데 왜 사칭해? 들어가.
아!
중사! 아이! 모자는 중사고 여기 칼라는 소위고 뭐야 너? 어?
팬입니다.
모자 벗고 들어가.
악.
누가 또 옷에 계급장 있어? 너!
악.
장교 사칭 맞지?
아닙니다.
셔츠 벗어.
셔츠 벗어.
너만 벗어.
나, 네, 악, 악.
네? 아? 뭐?
죄송합니다.
여기 개판이네? 다 사칭하고 있고 OR 맞춰.
맞죠?
OR 맞춰. 뭐야 농구티는? 어? 뭐야 농구티?
저,
다 통일하라고 했지?
악.
왜 혼자 무슨 농구티 입고 있어?
죄송합니다.
티 벗어. 벗어!
벗어!
조용히 해! 나머지 해병대 사칭 모자 다 벗어.
모자 벗어!
누가 해병대 모자 그냥 그렇게 버리래. 다 예쁘게 여기 정리해.
아!
다시 OR 맞춰. 들어가.
들어가!
여러분 다 mud pack 뭔지 아시죠? Mud pack.
Attack!
Mud pack.
머리팩!
머팩!
머드팩? 머리팩!
누가 attack이래?
머드팩!
누가 attack이래? 뭐라고?
머드팩!
그렇지. 뭐야, mud pack. 뭐냐고.
갯벌! 갯벌입니다.
그렇지. 그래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갯벌. 알겠어?
아!
피부 보이기만 해봐.
아!
자, 여기서 해산하게 되면 들어가서 mud pack 예쁘게 만들고 돌아와. 알겠어?
아!
실시!
실시!
빨리 뛰어가, 빨리 뛰어가! 빨리 뛰어가! Mud pack! 피부 보인다. 다시 돌아와! 피부 보이기만 해봐. Mud pack!
머팩!
자기 옷도 mud pack 들어가!
머리에서 발끝까지 싹 다! 머리에서 발끝까지 싹 다!
다 개판이네, 개판. 그 물 보이지, 뒤에?
머리에서 발끝까지.
물에 들어가면 더 잘 붙어. 실시!
실시!
들어가!
어떡해!
빨리 mud pack, mud pack. 물을 써, 물.
한 번에 해라, 한 번에.
머팩!
아니, 눈이 안 보입니다! 아이! 아, 잠깐만! 아, 너무 짜!
그러니까 왜 장녀 사칭해? 자, 빨리 와, 빨리 와! 와서 오일 맞춰.
일렬로 똑바로 서.
꼴등 되지 마라. 꼴등 되지 마라. 저기 봐라, 저기 봐. 어리버리, 어리버리.
앞에 똑바로 봐. 차렷.
자, 꼴등. 이리 튀어나와.
아!
뒤로 돌아가.
차렷, 차렷, 차렷. 차렷!
자, 주목. 꼴등 봐봐. 얼굴 너무 깨끗하지? 어?
아!
꼴등이면서 엎드려 뻗쳐.
엎드려 뻗쳐!
자, 나머지. 자, 어!
악!
이리 와!
문제쿠 악!
이쪽으로 봐.
악!
얼굴 보이지?
아!
그래, 이 정도 돼야 돼. 내 지금 목 불량이지?
아! 아!
옷, 이 정도는 괜찮아. 근데 여기 봐봐. 에이, 안 묻었지?
악!
아!
어. 다시 한 번 더 기회 줄게. 알겠어? 확실하게 mud pack 말아. 실시!
머팩!
머드팩!
머팩! 머팩!
머리부터 발끝까지 mud pack.
머팩!
빨리 해라. 시간 없다. 빨리 해라.
아, 잠깐만, 냄새.
앞으로 다시는 군인들 사칭하지 마, 알겠어? 니들 해병대 아니야, 장교 아니야, 간부 아니야. 사칭하지 마. 자, 지금부터 교육 들어갈 건데, 그걸 뭐야? 어리버리 술 마셨어?
아닙니다.
술 취했어?
아닙니다.
왜 이래? 자, 이제 PT 할 건데, PT는 체력 단련이야. 그래서 원리님 통제를 받아서 열심히 운동해. 여기 너무 약해 보여.
우리님. 맨 끝에 누구야? 맨 끝에!
훈련병 김복미입니다.
기준!
기준!
양팔 간격 좌우로 나란히.
좌우로 나란히.
얘네들 무슨 들어갔나?
웃지 마!
양팔 간격, 양팔 간격.
누가 웃어?
팔 벌려 높이뛰기. 20회.
20회!
20회.
20회!
마지막 구호는 붙인다, 안 붙인다?
안 붙인다!
19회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목소리 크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제대로 안 해!
하나, 둘, 셋.
여덟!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열!
하나, 둘, 셋.
열하나!
하나, 둘, 셋.
열둘!
하나, 둘, 셋.
열셋!
둘, 셋.
열넷!
둘, 셋.
아, 일어서, 너!
열다섯!
일어서!
열여섯!
둘, 셋.
열일곱!
둘, 셋.
열여덟!
둘, 셋.
아!
또 어리버리, 또 어리버리.
누구야? 또 뒤로 지체.
그렇지!
뒤로 지체하면 손발을 드는 거야. 손발 들어, 손발 들어.
올려. 손발 올려.
손발 올려, 머리 올려.
이거 무슨 운동이야?
PT! 입니다.
무슨 운동이냐고. 복근 운동.
무릎 뻗어, 발 펴, 무릎 펴. 발 모아.
더 내려. 버텨. 버텨. 더 내려. 버텨. 버텨.
이 상태에서 앞으로 취침이라는 구호가 나오면 여러분들 똑바로 선 상태에서 앞으로 취침하면 됩니다. 알겠어요?
아, 아프지지?
복장해. 앞으로 치침.
앞으로 취침은 여러분들 발을 깔고 손으로 발목을 잡습니다.
발목 잡아. 스트레칭이야. 스트레칭. 퍼킹 스트레칭.
손으로 발목 잡아.
너! 발목 잡아. 그렇지.
똑바로 할 수 있습니까? 마지막 구호는 붙인다, 안 붙인다?
맞아고. 안 붙인다!
일어서!
일어서!
조용히 해.
곰이 어떻게 기어? 곰.
내 발로?
그렇지, 네 발로 기지.
아!
곰걸음이라고 그래. 곰걸음.
곰걸음.
알겠어? 곰걸음 할 거야. 알겠지?
아!
저기 앞에 보이는 해안선 보여? 모래하고 경계선 있지? 거기까지 기어가는 거 알겠지? 갔다가 다시 현위치로 온다. 알겠지?
아!
곰걸음 시작. 출발!
꼴등되지 마라.
무릎 대, 무릎 뛰어, 무릎 뛰어.
허석순 빨리 가, 빨리 가. 곰걸음.
걸음만 걸어.
누가 무릎 쓰래?
무릎 쓰지 마.
무릎 쓰지 마. 무릎 쓰지 마.
여기까지 와야지. 현위치까지 와야 돼. 일어서.
무릎 쓰지 마.
끝까지 와, 끝까지 와.
누가 오리걸음 하래? 곰걸음, 곰걸음. 오리걸음 아니야.
송초희 1등.
빨리 일어서.
송초희 1등!
빨리 똑바로 서.
얼굴 왜 이렇게 깨끗해? 옆에 도와줘.
도와줘!
머리팩 도와줘.
원팩!
일어서. 일어서. 차렷해, 차렷.
차려!
열심히 해서 1등 하는 사람 있고, 어? 사이드 까면서 늦게 온 사람 있고, 뭐야 이거?
감사합니다.
엉망이야. 송초희 기준.
송초희 기준!
두 분 간격 좌우 나란히.
좌우로 나란히!
야!
어깨 너무 실시.
어깨 동무 실시!
실시!
여러분 팀워크 보겠어. 팀워크.
시작.
동기야!
동기야!
일어서.
잘하자!
앉아.
동기야!
일어서.
잘하자!
앉아.
동기야!
일어서.
잘하자!
앞으로 실시.
앞으로 실시!
어깨 풀지 마. 어깨 누가 풀어?
감싸.
빨리 연결해.
연결해.
연결.
연결!
뒤로 실시.
뒤로 실시!
발 들어, 발 들어. 일어서.
일어서!
자, 이번에 여러분들 포복 할 거야. 포복. 포복 갈 거야.
아!
갈 때는 앞으로 엎드려 포복이야. 알겠어?
아!
올 때는 후방 포복이야. 알겠지?
아!
똑같아. 출발.
출발!
낮은 포복, 낮은 포복. 빨리 가.
자, 일어서 잡아라.
누가 일어서래? 누가 일어서래?
엎드려라 했어. 엎드리라고.
야, 남자들 왜 꼴등이야? 빨리 안 해? 남자들이 개판이네. 안 되겠어. 야, 남자들 문제야.
아니다.
다른 거 할까?
아니다.
체력 단련 안 될 것 같아. 아니, 남자들 뭐야?
빨리 와라.
다 불량.
기영아, 끝까지 후방으로 가란 말이야. 돌아올 때 뒤로 가라 했지.
아, 뒤로. 뒤로. 뒤로.
뒤로가 그 뒤로야?
아, 뒤로.
그래, 이제야 저 그림이 나오네.
갯벌 먹어도 되는 거예요?
갯벌 먹지 마. 똥물이야.
똑바로 일어서.
일어서!
일어서! 맞춰.
뒤로 돌아.
뒤로!
자, 오리걸음 자세. 오리걸음. 앞에 물 보이지?
예!
거기 찍고 돌아와. 알겠어?
예!
자, 팀워크야. 앞으로 가!
앞으로!
하나, 둘, 셋.
오리가 하나, 둘, 셋이야. 오리가 뭐야? 오리 어떻게 울어?
오리 깨 깨.
오리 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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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
깨. 깨. 깨.
풀린다.
천천히 다시 시작.
계속 가. 계속 가.
오리 깨 오리 깨 오리 깨 오리 오리 오리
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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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 깨.
무릎 쓰지 마. 무릎 쓰지 마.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잠깐 여기 뒤에 좀 있어서. 발이 안
계속 가! 가자!
발이 안 빠질 수 있다. 아! 발이 안 빠져.
오케이. 옆에서 빼줘! 오케이, 됐어.
빨리 안 가? 다른 거 할까?
아닙니다.
앞으로 가!
가자.
가자!
앞으로 가!
오리 오리 깨 깨 깨 깨.
오리 깨 깨. 오리 자, 힘내, 얘들아!
끝까지 가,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뒤로 돌아! 앞으로 지침!
앞으로 지침!
정신을 차려!
정신 차려!
자, 교관한테 옵니다. 선착순! 실시!
실시!
아, 나는 커버!
낮은 포복이야, 낮은 포복! 낮은 포복이야!
낮은 포복!
자, 1등 일어서!
1등 일어서!
5할 맞춰!
5할 맞춰. 뒤로 서, 뒤로 줄 서! 뒤로 줄 서! 1등 뒤로 줄 서!
2등부터! 또! 뛰어!
뛰어!
뛰어! 선착순이야. 여기까지 와.
가까이 붙어. 뒤로 번호. 뒤로 번호.
번호!
하나! 셋! 넷!
내 다음 뭐야?
어리 머리, 어리 머리.
번호 하란 말이야. 번호 있어.
오, 5번 있어.
6,
2등부터 갔다 와!
가자!
맞아. 자, 교관 앞으로 온다. 교관 앞으로. 자! 빨리 와!
두 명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
말려 그래. 햇빛이 말려.
자, 2등부터 선착순 가!
가!
맞아. 스탑!
뒤로 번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1등 쉬어. 나머지 선착.